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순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드릴 종목은 한미반도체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주말인데요. 지금 미장이 완전히 폭등을 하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긴급하게 이제 출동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한미반도체도 이제 폭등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 속보를 전달을 드리려고 출동을 했습니다. 자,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금요일에 장 마감했을 때 강보합권으로 마감을 했거든요. 그래서 별 이렇게 어, 주가 움직임이 없어가지고 좀 지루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이제라도 팔아야 되나 좀 그러신 분들 계실 텐데, 자, 현재 흐름을 보게 되면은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한 한 달 정도 이렇게 박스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좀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흐름이 어땠습니까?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지지선이 십이만 구천 원 요 정도로 딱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상단이 십오만 원대 이렇게 박스를 치고 있는데 최근에 한미반도체 주가가 부진했었죠. 바로 요 시점입니다. 이때 보시면은 마이너스 팔 퍼센트가량 이제 갑자기 급락을 하면서 이십일선을 딱 깼기 때문에 어, 이때 반도체 진짜 위기다, 반도체 조정 온다 이런 말도 엄청 나왔거든요. 자, 그래서 한미반도체 이제 끝났다라는 그런 말들이 엄청나게 있었습니다. 자, 왜냐면은 거의 바닥권에서 한 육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이제 폭등을 했기 때문에 이제 끝났다라는 그런 말들 많이 나왔었거든요. 자, 근데 옥순이가 이때 무조건 홀딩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여러분들 이때 이제 급락을 했었던 이유가 뭐냐면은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량 이제 급락을 해버리니까 바로 이제 타격을 받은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한미반도체가 이제 티씨 본더를 고-, 독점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랑 마이크론에 공급을 하고 있죠. 그쵸? 그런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그 에이치비엠을 엔비디아로 이제 공급을 한다라는 거죠. 근데 엔비디아가 이제 순식간에 급락을 하다 보니까 한미반도체도 이제 같이 이날 급락이 있었다. 자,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 그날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듯이 엔비디아는 반등을 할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엔비디아 좀 어떻게 되는지 보시도록 할 건데 엔비디아, 엔비디아 일단은 차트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엔비디아 차트 보시면은 이제 육 퍼센트가량 완전히 급등을 하면서 마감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전나, 전일에도 사 퍼센트가량 상승했는데 또 육 퍼센트가량 급등을 했다. 그런데 이렇게 급등을 했던 이유가 이제 미국 빅테크들이 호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엔비디아도 호실적 발표할 거다 이러한 기대가 생긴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구글의 모기업이 알파벳인데 이 알파벳이 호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주가가 십삼 퍼센트 급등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지금 어디서 매출이 뛰었냐? 인공지능 에이아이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서 구글 클라우드 매출이 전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증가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당 이십 센트 배당금을 역대 최초로 지급을 한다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그리고 칠백억 달러 자사주도 매입을 하겠다라고 했어요. 근데 칠백억 달러가 거의 이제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하면 구십사조에 달하기 때문에 정말 엄청난 금액을 자기, 자기 주식을 사들이겠다라고 발표를 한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글도 호실적을 발표를 했다라면은 엔비디아도 호실적이 발표가 될 거야, 이러한 기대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도 급등을 해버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여러분들 엔비디아 차트 좀 보여드리면은 제가 그 엔비디아 급락하면서 이제 한미반도체도 급락했기 때문에 어, 제 지난 영상에서도 다 말씀을 드렸지만 이 엔비디아는 악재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자, 악재는 없고 지금 이때가 발단인데 이거는 호가 단위가 이제 바뀌게 되는 천 달러를 눈앞에 두고 나온 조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팔백오십 달러 지지선 깨면서 이제 장대 음봉 나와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급락하면서 한미반도체도 마이너스 팔 퍼센트가량이 장대 음봉이 나왔던 건데, 어, 이제 이렇게 귀신같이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예상보다도 반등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팔백오십 달러가 정말 중요한 지지선이거든요. 여기를 딱 깨버리니까 이제 투매성 물량이 나왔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현재 바로 팔백오십 달러를 정확하게 돌파하는 양봉이 나와줬기 때문에 어, 이거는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전고점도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엔비디아가 그 지피유를 독점을 하는 체제에도 굳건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엔비디아 다시 반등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고요. 자, 그래서 엔비디아도 주가가 상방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고 한미반도체 주가도 같이 폭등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한미반도체 지금 현재 이렇게 박스권에 있지만 결국에는 박스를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자, 왜냐면은 십이만 구천 원대 여기 지지선에서 대주주가 계속 사들였다라는 부분이 있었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저희 무료 강의방에 이렇게 올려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면 오백억 규모로 자기 주식 취득 신탁 계약까지 한 데다가 이뿐만이 아니라 사월 달에 네 번이나 거의 장중에 사들였거든요. 근데 이 가격대가 십이만 구천 원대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가격대에서 이제 사월에 네 번, 사 회에 걸쳐가지고 사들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대주주가 주가를 부양하는 그 의지가 정말 대단한 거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자기 주식 취득 신탁 계약이 있었는데 오백억 가량인데 보시면은 계약 기간이 시월까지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육 개월 동안 자기 주식을 계속 사들이겠다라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주가가 끝나가지고 이렇게 산이 돼가지고 떨어지면은 어떻게 대주주가 이렇게 떨어지는 주식을 사겠다라고 하겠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한 번이 아니라 육 개월 내내 매수를 하겠다라고 지금 공시를 띄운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주가는 폭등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때 이십일선 깨졌을 때 이날이 이제 피크인데 이때 여러분들 이때 개미털기에 당하신 분들이 진짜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때 개미를 턴 다음에 갑자기 귀신같이 주가가 올랐거든요. 자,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에서 한미반도체 이제 개미 털고 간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한번 좀 검색을 해볼게요. 자, 한미반도체 지금 보시면 대폭등 예고 이제 개미만 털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자, 그런데 저 옥수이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이때 이제 급락을 했을 때 어, 이때 무조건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세력 물량 안 빠졌다라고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한미반도체 보유하신 분들은 제 영상 꼭 구독하고 챙겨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 이때 마이너스 팔 퍼센트가량 급락을 했을 때 바로 이, 이 위험한 시점에 제가 그 홀딩을 권유를 드렸습니다. 자, 이, 이 부분 좀 확인을 해보고 가시도록 할게요. 지금 대주주가 요 가격대에서 육십만 원, 육십억 가량을 이제 사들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요 부분을 일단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그 이전의 상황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역대 거래량 들어, 대량 거래 터지면서 상한가 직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왔던 부분을 좀 해석을 하시면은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때 양봉 계속 나오죠. 그쵸? 그러니까 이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제 주가를 끌어올렸던 부분 나오고, 그 다음에 또 거래량이 터졌던 부분을 보시면은 이 부분이죠. 이때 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자, 게다가 지금 현재 이렇게 뭐 음봉 나오면서 이제 빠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정확히 요선 십이만 구천 원대에서 대주주가 계속해서 사 회에 걸쳐서 사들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거래량을 잘 해석을 해봤을 때 지금 현재 이렇게 세력들이 빠져나가는 흐름은 보이지가 않거든요. 자, 이해되시죠? 자, 여러분들 이거 잘 보세요. 거래량이 들어오고 상한가 치고 이제 거래량 들어오면서 주가 계속 끌어올리는 부분들이 지금 보이고 있고, 그 이후의 흐름이 중요한데 그 이후에는 거래량이 이제 터졌던 거래량이 반밖에 안 나오는 시점이에요. 자, 그리고 대주주가 또 여기에 요 가격대에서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 주가를 끌어올린 세력들이 뭐 털고 나간다 이런 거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말, 어, 들으셨죠? 그래서 이때 거의 이제 끝나, 거의 막 뭐 한미 바이바이 이런 댓글도 제가 봤거든요. 자, 이제 끝났다 이런 말 진짜 많이 들었는데, 제가 저 옥순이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세력 안 털고 나갔다라고 진짜 분명하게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이때 진짜 매도하신 분들은 진짜 개미털기를 당했다라고밖에 지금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옥순이 영상 챙겨보신 분들은 아마 보유하셨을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때 정확히 세력 물량 안 빠졌다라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십일 퍼센트 날라갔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이때 개미를 털어냈기 때문에 이제 한미반도체의 주가는 더 폭등을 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우, 저 어떻게 저 여기서 팔아버렸는데 어떻게 해요? 저 어떻게 해요? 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자, 한미반도체 브리핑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에 팔삼사육에 이일삼팔로 숫자 이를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무료로 이제 매도 그 실시간 브리핑을 드리고 있거든요. 어디까지 이제 봐야 되는 건지, 여러분들 이제 폭등했을 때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제 실시간 브리핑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제 더 이상 개미털기에 당하고 싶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공일공에 팔삼사육에 이일삼팔로 숫자 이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실력으로 승부를 보고 있기 때문에 절대 영업전화 안 드리거든요. 자, 영업을 안 합니다, 여러분들. 실력으로 승부를 보고 있어서 영업 전화를 안 드리고 당연히 여러분들 무료로 진행이 되세요. 그래서 한미반도체 관련한 소식통이나 좀 이제 브리핑 대응 방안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옥순이한테 이제 브리핑 받으시라고 말씀드리고요. 공일공에 팔삼사육에 이일삼팔로 숫자 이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럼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드리고 있는데, 지금 입장을 하시면은 만 사십 명이 구독자가 있는 무료 강의방으로 입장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한미반도체 브리핑만 지금 삼백오십칠 개가 나오거든요. 검색을 했을 때. 이 정도로 정말 집요하게 브리핑을 해드렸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신고가 영역이라 무서워요 하시는 분들은 이 방으로 좀 입장을 해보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구독자가 많은 이유는 무료 추천주를 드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에스바이오메딕스라는 종목을 사월 십육일에 추천을 드렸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사월 십육일에 아홉 시 이십이 분에 에스바이오메딕스 무료로 추천을 드려서 정말 지금 완전히 폭등주가 돼버렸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면은 이날 추천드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장 마감하고 상한가 친 다음에 그 다음에 십삼 퍼센트, 상한가 이십육 퍼센트, 팔 퍼센트 계속 급등을 했기 때문에 정말 단 며칠 만에 백이십 퍼센트의 주가 상승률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종목을 무료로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뿐만이 아니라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이 있거든요. 자, 이 종목도 정말 대박이 났는데 사월 이십이일에 디에스 무료 추천주로 아홉 시 이십사 분에 추천드렸고요.
자, 여러분들 이 종목은 정말 대박이 날 것 같아서 두 번이나 말씀을 드렸다라는 거예요. 타점을 한번 더 잡아드렸거든요. 이제 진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오후 세 시 십팔 분에 장 막판에 추천을 이렇게 반복적으로 세 번이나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도 완전히 날아가 버렸다라는 거예요. 지금 사명이 바뀌었기 때문에 와이씨로 바뀌었거든요. 자, 그래서 바로 이때 장마감 직전에 추천드려가지고 그 다음 날에 십팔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가 급등했기 때문에 이틀 만에 사십 퍼센트의 수익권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무료 종목도 받아보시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공일공에 팔삼사육에 이일삼팔로 숫자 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저희가 이렇게 종목 어쩌다 맞은 거를 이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종목을 매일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좀 다시 관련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한미반도체는 이제 막 빛을 보기 시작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지금 한미반도체의 티씨본더 수요는 아직까지도 폭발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지금 현재 그 엔비디아가 다시 급반등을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뭐 에이아이 수요가 이제 둔화되는 거 아니냐 막 그런 말 나왔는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는 아직까지 폭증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피유가 너무나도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자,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공급 부족은 오히려 심화가 되고 있거든요. 지금 공급 과잉이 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지피유는 없어서 지금 못 팔고 있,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지금 가격까지 완전히 폭등을 해버리고 있거든요. 지금 너무나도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리드 타임이 몇 개월이나 걸려요. 생산을 하는데 몇 개월이나 걸리게 되고, 지금 지, 왜냐면은 지피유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공급 부족 사태가 정말 심각하기 때문에 지금 지피유 지원을 받기 위해서 기다리는 기업의 수가 늘어나서 일 년 내내 지원을 못 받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 상황이다. 정말 이 정도입니다. 줄 서서 기다려도 이거를 살 수가 없어요. 기업에서도 지금 못 사고 있는 실정인데다가 이 지피유가 원래 한 대에 오천만 원인데 지금 완전히 가격까지 폭등을 해가지고 지금 일억까지, 일억 가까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게다가 이 지피유가 거의 전 세계 독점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절대 가라앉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의 필수적, 이 지피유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도 당연히 계속 폭증을 한다. 당연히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에이치비엠도 지금 공급이 부족하다라고 보셔야 되세요. 자, 그래서 한미반도체의 실적도 급증을 할 것이다라고 바-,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한미반도체의 공급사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십조 원대로 청주 신공장에 투자를 했습니다. 자, 에이치비엠이랑 디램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인데, 자, 에이치비엠이 그 지피유의 핵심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도 당연히 덩달아서 뛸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에이치비엠은 디램을 이렇게 수직으로 쌓아 올리는 거거든요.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이 디램에 대한 수요도 정말 폭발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한미반도체의 티씨 본더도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 지금 에이치비엠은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에이치비엠의 핵심인 티씨 본더도 공급이 지금 부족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티씨 본더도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한미반도체의 좀 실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실적을 보시면은 작년에 전년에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삼백사십육억이 나왔거든요. 자, 근데 <clears throat> 지금 그 전에 보시면은 천백억가량이 나왔었는데 이제 급감을 했죠. 자, 이때 어닝 쇼크가 있었어가지고 실적이 안 나와서 실적이 이제 부진한 실적을 바-, 발표를 했기 때문에 어닝 쇼크여가지고 이때 시간의 하한가를 갔던 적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그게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전년 그 삼 분기였기 때문에 지금 그게 일 년도 채 안 됐던 일이에요, 여러분들. 이때 어닝 쇼크가 나면서 이제 시간의 하한가까지 갔었는데 이게 채 일 년도 안 됐던 시점입니다. 작년 하반기거든요. 자, 그때가 왜 지금 적자가 났냐라고 봤을 때, 자, 여러분들 여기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한미반도체의 주력 장비가 뭐냐면은 여기 micro saw vision placement라고 돼 있죠. 그래서 반도체 패키지의 절단, 세척, 건조, 그 다음에 검사, 선별, 적재까지 처리해주는 제조 공정의 필수적인 장비다. 그래서 원래 한미반도체의 주력 장비가 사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티씨 본더가 아니라 원래 사실은 이 장비인데 이게 원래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정말 주력 장비여가지고 이 장비군에 대해서 주력이었어요. 티씨 본더가 아니라. 자, 그런데 이 지금 주력 장비가 매출이 서서히 안 나오게 되면서 이제 영업이익이 그렇게 급감을 했던 건데, 지금 현재 이러한 지금 실적 부진, 어닝 쇼크를 이겨내고 지금 현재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가 폭증을 하게 되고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이제 티씨 본더로 주력이 바뀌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보시면은 dual 티씨 본더를 에스케이하이닉스랑 공동 개발해서 이제 공급을 해나가고 있는 건데, 지금 주력 제품이 지금 티씨 본더로 이제 바뀌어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이때 어닝 쇼크를 이제 만회를 하고 지금 흑자로 turnaround를 해가지고 지금 현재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천이백 퍼센트가 급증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제 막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는 이제서야 이제 빛을 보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실적을 보시면은 전년도에 어닝쇼크 때문에 삼백사십육억으로 완전히 급감을 했었다가 이번 연도에 티씨본더의 수출이 늘어나게 되면서 영업이익이 거의 일곱 배로 뛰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내년에는 삼천오백억이고 내후년에는 오천억까지도 지금 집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연매출이 지금 일조 이천억가량으로 잡히고 있는데 영업이익이 오천억이 나온다라는 거는 이 마진도 엄청나게 남는다라는 겁니다. 지금 사업 구조가 좋기 때문에 지금 현재 완전히 그 실적이 정말 좋아지기 이제 시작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서라도 집중을 해보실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한미반도체 그러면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좀 보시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일봉상으로 좀 봤을 때, 자, 여기가 이제 피크였는데 이때 여러분들 좀 개미를 좀 털었기 때문에 이제 더 폭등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주-, 차트를 좀 길게 주봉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은 이 한미반도체는 지금 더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 매물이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 물량이 안 나온다라는 게, 어, 포인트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때 장대 양봉이 나오고 이제 <clears throat> 장대 양봉이 나오고 역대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게 주봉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요 길이가 사십팔 퍼센트짜리예요. 그러니까 상한가 그 이상의 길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엄청나게 긴 양봉인데 요 장대 양봉의 위를 지금 사 주거든요. 주봉이기 때문에 한 달을 지켜준다라는 거는 이거는 정말 폭등하는 그 장대 양봉이 하나 더 나온다, 정말 이렇게밖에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장대 양봉의 윗선이 십삼만 원대인데 이 십삼만 원대에서 대주주가 계속 사, 사 회에 걸쳐서 사들였다라는 거예요. 자, 요 부분 이해되시죠? 그래서 대주주가 완전히 주가 관리를 빡세게 하고 있고 주가를 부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거래량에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역대 거래량 나오면서 장대 양봉 나오고 지금 사 주 연속 봤을 때 거래량들이 터졌던 거래량의 반 정도로 줄어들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여기 신고가 영역에서도 매-, 물량이 나오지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주가가 다 더 갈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도 물량이 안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당연히 이제 물량이 안 나와야 주가가 뛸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런 거는 이제 당연한 건데 여러분들 만약에 집을 산다라고 이제 가정을 해봐도 부동산을 생각을 해보셔도 만약에 어떤 아파트를 사고 싶어요. 근데 매물이 안 나와요. 어, 그 아파트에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매물이 안 나와요. 그렇다라는 거는 이 아파트의 집값이 이제 폭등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자, 만약에 매물이 막 백 개 이상이 나온다, 엄청나게 많으면은 가격이 올라갈래야 올라갈 수가 없어요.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으면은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한미반도체는 지금 어떠냐면은 지금 팔 사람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요 신고가 영역에서도 거래량이 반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매도 물량이 안 나오는 시점이라서 당연히 주가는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장대 양봉 하나 좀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그래서 목표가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에 팔삼사육에 이일삼팔로 숫자 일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 브리핑은 당연히 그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에 팔삼사육에 이일삼팔로 숫자 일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어, 이 폭등세 언제까지 갈지 궁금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꼭 보내주시고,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빠르게 들어오셔야 되는 이유가 지금 현재 시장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이제 마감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거 보시는 순간에 바로 지금 문자 보내주셔야 돼요. 자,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제 미장이 시장이 좋아지고 있는데다가 지금 미장이 이제 급등해 버렸거든요. 어, 당연히 정말 빛의, 빛의 속도로 지금 날아갈 수가 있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이번 주가 지나가게 되면은 살 기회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지수 차트를 좀 보여드리게 되면은 지금이 여러분들 딱 매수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시장이 정확히 지금 상방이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지금 이렇게 시장 지수가 상방인데 추세선에서 딱 지지받고 이제 얼마 안 올라온 구간에 있기 때문에 지금이 매수 타이밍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 상단에서 이 추세 상단에서 매도를 할 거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더 지켜보자 지켜보자 했다가 결국에는 코스피가 이천칠백오십에 가있다, 이, 이렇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하루하루가 다 지금 기회이기 때문에 지금 이번 주에 여러분들 마감입니다. 자, 그래서 공일공에 팔삼사육에 이일삼팔로 숫자 일을 보내주시면은 무료로 종목이 나간다라는 거고요. 당연히 여러분들 무료로 진행이 되십니다. 자, 지금 보시는 순간에 바로 문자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저 옥순이는 예측이 틀린 적이 진짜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 한미반도체 개미털기도 제가 안 당하게 여러분들한테 도와드렸지만 이 지수도 잘 맞췄거든요. 자, 이때 여러분들 완전히 폭락장 와가지고 마이너스 삼 퍼센트 빠지고 이천 종목이 다 하락했습니다.
자, 근데 이 시점에서 제가 정확히 기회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여러분들 제 말씀을 들으셨다라면 듣고 이때 정말 아무 종목이나 매수를 하셨어도요. 지금 무조건 삼 퍼센트나 오 퍼센트는 최소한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자, 왜냐면은 이게 지수가 슬금슬금 올라왔기 때문에 이때 제 말씀을 듣고 매수하신 분들은 정말 아무거나 종목을 샀어도 오 퍼센트의 수익은 난다라는 겁니다. 자, 요 부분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좀 확인해보고 하-, 가도록 할게요. 코스피 차트 보여드리면은 지금 현재 요 차트에 이제 저점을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점이랑 저점을 이어보면은 이제 추세선을 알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이랑 저점을 이어봤거든요. 그런데 이제 추세선이 하나가 나왔는데 요 코스피가 그 장 막판에 금요일 장 막판에 좀 흐름이 좋았던 게 이렇게 아래 꼬리를 쭉 달아주면서 이제 추세선 위에서 이렇게 지지가 됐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추세가 추세선을 잘 지켜주는 흐름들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시장이 깨졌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여기 추세선을 지켜줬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현재 여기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또 갈 가능성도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하락을 할 때 항상 그 기회가 오기 때문에 그 저가 매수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번호로 숫자 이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자, 코스닥도 같이 보도록. 자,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때 폭락했을 때 기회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하루 빠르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야 되는 이유가 지금 시장이 올라가면은 종목도 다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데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시면은 결국 시장은 저, 저기 꼭대기에 가버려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공일공에 팔삼사육에 이일삼팔로 숫자 일을 문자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한미반도체 좀 폭등 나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옥미반도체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되세요. 옥미반도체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